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에스케이바이오팜과 함께 티앤엘 그리고 어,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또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썸네일 제목 보시면 SK바이오팜 삼십 퍼센트 매도 이유라는 어, 제목이 되어 있는데, 어, 저희가 지난 그 수요일이죠. 시월 십육일 날 어, 보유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매도를 했습니다. 화요일 날 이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어, 단기 조정이 이제 불가피하다라고 해서 이제 그 매도를 했는데요. 중장기적인 흐름 자체는 뭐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고점 매도했다 저점 매수하고, 이게 좀 불편한 분들은 이제 끌고 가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제가 삼십 퍼센트 매도한 거를 매도한 부분을 다른 종목을 사는 게 아니죠. 다른 종목이 사는 게 아니라 적정 시점에서 아마도 이제 그 다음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적정 시점에서 매도, 고점에서 매도한 부분을 이제 저점에서 매수하자는 그런 전략 차원에서 매도를 한 부분인데요. 어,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티앤엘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소폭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거는 매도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전형적인 세력주기, 세력주기 때문에 티앤엘은 매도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추가로, 추가로 좀 매수하는 전략, 더 매수하는 전략으로, 어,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한올 바이오파마도 지금 이제 사 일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역시 그 다음 정도면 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올 바이오파마도 실적이 사실 백업은 되고 있지는 않지만 역사적 고점을 이제 살짝이라도 이제 돌파했기 때문에 역사적 고점 돌파에 따른 어떤 그 프리미엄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 그렇다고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여러분들 자산에서 많은 부분을 사시면 안 돼요. 그 일정 부분만 사셔야지 너무 많이 사시면 안 됩니다. 실적이 근거가 되는 뭐 티앤엘도 그렇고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사도 되는데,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좀 적정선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지금 SK바이오팜 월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월봉 보시게 되면 차트 완성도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는 계속해서 매도 우위였습니다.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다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 이후서부터 이제 매수 매도 균형점에서 매수적으로 좀 전환되고 있죠. 그리고 이평선, 이동평선의 결집도와 방향성도 굉장히 좋고 있고요. 자, 완만한 그 흐름을 보이다가 지금 이제 칠월 들어서면서 지금 완, 그 칠월 들어서면서 이제 굉장히 다이나믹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 흐름을 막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각론으로 봐서 앞서 이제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화요일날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단기 조정은 불가피할 것 같지만 중장기적인 차원으로는 우리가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으로 전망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제 메리츠증권의 시월 십오일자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영업이익 흐름 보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에 천삼백 적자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삼백칠십억 적자. 자, 메리츠증권에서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 구백십오억을 보고 있습니다. 계속 적자에서 구백십오억 흑자 전환이라면 주가는 시장 자체가 막 크게 왜곡되지 않는다는 오르는 게 일반적이죠. 어, 그리고 이제 메리츠증권에서는 내년도 영업이익을 천구백삼십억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예상 영업이익 대비해서 내년도는 거의 더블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coughs> 내년도도 사실 그 큰 이변이 없나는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coughs> 자, 그리고 이제 후년도 이천이십 년도 예상 영업이익 삼천육백억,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대비해서 역시 그 더블을 또 거의 뭐 더블 수준을 전망하고 있는데, 이 바이오 산업이라는 게 제가 이제 여러 차례 이제 말씀드렸지만 기간 산업이라든가 장치 산업이 있죠. 뭐 조선, 철강, 화학, 기계, 뭐 자동차, 반도체 이런 것들은 어, 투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그 회수 기간도 많이 걸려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투자 회수 구간에 진입하게 되면 어, 그것도 물론 이제 경기가 맞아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라든가 혹은 기간산업, 장치산업하고는 유사한 패턴이었는데, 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간산업, 장치산업보다는 사-, 시간이 사실 신약 개발에서 상용화까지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상용화, 상용화가 시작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 매출도 그렇고 이익도 그렇고 좀 과장한다면 거의 뭐, 어, 산술급속이 아니라 기하, 어, 기하급수로 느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이제 어떤 자료를 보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어, 지금 많이 고평가되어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맨 우측에 한번 퍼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퍼가 마이너스 이백삼십구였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 예상 퍼가 이제 백육억 정도, 백육 배죠. 백육 배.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오십사 배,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 이십구 배인데, 이 기간산업, 장치산업도 그렇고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반드시 고퍼에 사야 돼요. 고퍼. 퍼가 아예 없을 때, 적자가 나면 퍼가 없어지죠. 적, 그 퍼가 없거나 혹은 고퍼에 사서 저퍼에 파는 게 맞습니다. 그게 이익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나중에 제가 또, 어, 좋은 기회를 맞아서 말씀을 드릴 텐데 굉장히 중요한 논리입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그렇고 기간산업 혹은 장치산업들도 그렇고 철저하게 고퍼에 사서 저퍼에서 파는 게 좋습니다. 저퍼에 사게, 나중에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 저퍼에 사게 되면 먹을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고퍼에서 저퍼로 전환되는 시점, 그 전환점을 우리가 잘, 어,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자, 지금 이제 봉 차트 위에 화살표 표시를 해놨죠. 시월 십육일입니다. 장중 최고점이 십삼만 원을 찍었는데요. 이때 저희가 이제 반드시, 반드시 보유 물량의 삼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그 매도한 부분을 다른 거 사지 말고, 예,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저점에서 다 사, 다시 사자. 그러면 매도를 만약에 백을 했다면 십 퍼센트 아래까지 주가가 빠지게 되면 백십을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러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늘려나가는 전략입니다. 물론 이제 앞서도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중장기적으로 보신 분들은 그냥 끌고 가셔도 괜찮아요.
자, 화요일날 거래가 너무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 상투가 터지게 되면 이제 일반적으로 조정받는 게 뭐 일단 그 일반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약세 시장에서는 거래 터진 날 당일날 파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강세 시장에서는 좀 더 끌고 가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은 약세 시장이라고 볼 수 있지만 강세 시장도 아니거든요. 그럴 때는 하루 정도 더 보고 그 다음날 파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적당한 고점부에서 팔고 밑에서 재매수하는, 제가 보기엔 다음 정도에 아마 재매수 타이밍이 올 것 같습니다. 제가 회원분들께는 이제 재매수 시점에 대해서 문자로 또 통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비회원이라도 제가 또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매수 시점에서는 이제 가급적이 특별한 제 스케줄이 없는 한은 매수 시점에서 방송을 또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승부주 브이아이피 프로모션. 저희가 지금 저희 그 승부주 브이아이피는 매일 이제 한 종목 내지 두 종목을 추천하는데, 뭐 지금 뭐 계속해서 매일, 그 매일 추천, 그 금요일 날은 추천 안 합니다. 매일 종목을 추천하는데, 어, 나름의 어떤 그 최고의 어떤 그 절대적인 승부주를 하나 개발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제 티엔엘과 비교를 해보는데, 티엔엘의 사만 원대, 그러니까 그 올해 한 일월 달이 되겠는데 사만 원대 저희가 이제 티엔엘을 강력 매수 추천했거든요. 티엔엘의 사만 원 시점과 굉장히 유사한 어떤 그 파동 형태를 갖고 있고요. 비즈니스 모델로 본다면 티엔엘보다는 뭐 훨씬 정도는 아니지만 티엔엘보다는 좋습니다. 근데 이익의 어떤 그 이익 증가의 에너지를 보게 되면 티엔엘이 좀 나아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우리가 추천 예정인 승부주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주가는 좀 많이 빠지고 지금은 이제 그 가격 조정은 마무리가 되고 에 지금 기간 조정에 돌입하는 그런 과정인데요. 역시 올해도 매출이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합니다. 무슨 이유 때문에 주가가 못 가는데 그 이유가 이제 이게 상수가 아니래 이거죠. 변수라는 거죠. 그래서 그 주가가 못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소멸되는 과정이 그게 해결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가 기준을 말, 어, 프로모션 기준을 말씀드리는데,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십오만 주 이상 수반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프로모션을 할 예정이고요. 하루만 강하게 올라도 이게 역시 그 품절주입니다. 자본금이 뭐 육십억대니까 티엔엘도 육십억이죠. 육십억대이기 때문에 이게 품절주기 때문에 하루 강하게 오르게 되면 따라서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은 말씀드리지만 제가 조금 물린다 생각으로 계속해서 사라는 말씀 많이 드려요. 지금도 오늘 장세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코스닥, 코스닥에 지금 소속이 돼 있는데 코스닥 지수가 지금 한 시 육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지금 일 점 팔칠 퍼센트 빠지고 있고 코스피도 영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뭐 백오십 원, 이, 마이너스 백 원, 이백 원 요 정도 수준입니다. 나름대로 뭐 하방 경직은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놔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그 선취매 차원으로 접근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매수 일 개월 내 이십 퍼센트 상승하게 되면 그 이 개월을 추가 연장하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 개월에 지금 오, 삼십삼만 원이죠. 그러니까 삼 개월이 오십오만 원인데, 에, 아, 팔십팔만 원이죠. 그러니까 삼십삼만 원, 어, 얼마입니까? 아, 오십오만 원 추가로 이제 결제하는 조건이고요. 만약에 이십 퍼센트가 못 올라간다. 그러면 목표 달성까지는 저희가 기간을 무제한 연장해 드립니다.
자, 특이사항은 이제 가입 직후 해당 종목을 문자로 바로 발송해드려요. 지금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가입 직후에 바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만약에 그 상승 논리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 저는 뭐 사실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상승 논리를 갖고 있다 그러는데, 의문이 있다면 저희가 뭐 구차하게 변명 안 되고 바로 환불해드립니다. 자, 수익률은 이제 가입 시점 저가 기준으로 계산하거든요. 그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티앤엘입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티앤엘 이제 그 장기 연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서부터 현재가 연봉 차트가 되겠고요. 연봉 차트 바로 아래가 영업이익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영, 영업이익이 구십육억에서 이천이십삼, 에, 이천이십일 년에 이백이십삼억, 이천이십이 년에 이백사십삼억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백팔억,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이때 그 바이오 환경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오르다가 연중에 오르다가 이제 밀려버렸죠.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오백이십일억으로 역시 사상 최대치입니다. 거기에 티앤엘은 세력주예요. 그 티앤엘 이제 보유하고 계시거나 혹은 추가로 매수가, 매수를 검토하시는 분이라면, 에, 과거에 제가 얘기했던 그 자료를 찾아보세요. 물론 이제 네이버라든가 또 네이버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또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자료를 찾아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아, 개인적인 회사 차원에서 본다면 십만 원은 능히 넘어간다 보거든요. 자, 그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자, 오늘 좀 조정이 제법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 시 팔 분 통과하고 있는데, 아, 마이너스 천칠백 원 내네요. 이 퍼센트 정도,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조정받고 있, 있거든요. 자, 칠만 오천 원 미만 정도라면, 오늘이 금요일일 때 금요일 말고 다음 주 정도 초중반 정도 칠만 오천 원 미만 정도라면 제가 보기에 추가로 내가 만약에 백을 갖고 있다면 백 이상 사면 안 되겠고요. 백을 갖고 있다면 오십 이내에서는 추가적으로 좀 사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역사적 고점 돌파했거든요. 역시 돌파하게 되면 이 세력들이 굉장히 자신감을 얻거든요. 그러니까 저가 매수 기분이 굉장히 왕성해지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저희가 이제 바이오다인 매도 이후에, 바이오다인도 역시 거래가 너무 터졌기 때문에 저희가 매도를 했어요. 매도 이후에 바로 이제 사실 그 한올바이오파마를 대체제로 해서 우리가 요거는 또 포트폴리오에 저희가 편입을 해놨습니다. 그 지금 차트 아래 보시면 화살표가 두 개 있는데, 바이오, 예, 한올바이오파마를 처음 이제 저희가 승부주 브이아이피에서 추천한 것은 이제 왼쪽이 왼쪽 화살표 구간이고, 오른쪽 화살표는 이제 그 바이오다인 매도 후에 바로 이제 그 한올바이오파마를 포트폴리오 구성한다. 이거는 제가 뭐 회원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방송에서도 어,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 역시 앞전 고점 사만 칠천오백 원대가 역사적 초, 역사적 신고가를 살짝이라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정 사 일째가 되겠는데, 자, 한올바이오파마도 제가 보기에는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한올바이오파마도 대신에 한올바이오파마는 티앤엘이라든가 혹은 에스케이바이오팜에서 비중이 많으면 안 됩니다. 그 실적이 백업이 안 되기 때문에 적정 수준 이상을 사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보시면 화면에 이제 그 지난 그 팔월 십사일서부터 자본시장법이 시행이 되면서 문자가 안 돼요. 저희가 지금 유튜브에도 댓글을 못 달게 하는데 이게 댓글을 달고 답변해 주는 게 불법입니다. 지금 이제 특히 단톡방 이런 것도 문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사실 규제가 굉장히 강한데 저희도 좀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그래도 법은 지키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저희 그 승부주 브이아이피 문자용 관련해서 자세하게 안내가 돼 있거든요. 하여튼 그 입금하시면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보내주시면 어 제가 이제 그 추천할 주 그 저희 절대 뭐 승부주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외에 또 저희가 배당주가 하나 있어요. 지금 케이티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케이티를 사기가 좀 부담되는 분이라면 반드시 사야 될 종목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뭐 두 종목이 되겠습니다. 두 종목을 제가 가입 확인 즉시 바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세한 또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